묵도드림으로 수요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 찬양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 아, 팔십오 장입니다. 죄송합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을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백십팔 편 일 절로 십 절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일 절로 십 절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은 어, 세 분류의 사람들, 그 대상들에게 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그 다음에 아론의 집에 대해서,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체험하고 또 찬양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들이 또한 얻게 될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인지도 오늘 말씀 가운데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한 시인의 개인적인 어떤 간증이기도 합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느냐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모든 섭리는 그 대상이 우리를 향한 선한 뜻에 기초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하나님은 선하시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선하다는 이 말이 좋다, 이익이 있다, 번영이 있다, 다른 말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좋은 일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다라는 것으로 하나님은 선하시다, 우리를 향해서 선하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어나는 모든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모든 섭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한 뜻에 기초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 모든 것은 우리에게 모든 것이 다 좋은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보다 더 잘 표현한 단어가 이 선하다는 이 단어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선하다는 이 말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좋은 뜻을 가지고 있다, 선한 뜻을 가지고 계시며 우리에게 이로운 일을 우리에게 행하신다, 베풀어 주신다 라는 말로 바꿀 수도 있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을 표현할 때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일 저런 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셨습니다. 또 우리를 형통케 하셨습니다. 참아주시고 끝까지 우리를 인내하셔서 우리를 받아주셨고 또 긍휼히 우리를 여기십니다. 수도 없이 하나님에 대해서 말할 수 있지만 그 모든 것을 다 포함해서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그 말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선하다는 말이 하나님은 선하시다라는 이 말을 하나님께 찬양하고 또 우리 모두에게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선하시다라는 이 말 속에 이것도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역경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고 우리가 유익한 것을 주시고 우리가 이익을 가질 수 있는 것을 주시는 그 모든 선한 가, 선함 가운데, 그 말 가운데 우리가 고난을 받을 수 있고 우리가 힘들 수 있고 우리가 역경을 당할 수 있는 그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새벽에도 요셉에 대해서 보았는데, 사실 이 야곱이 죽고 난 다음에 가장 두려워했을 사람들이 누구였을 것 같습니까? 그 형제들이었습니다. 요셉은 총리였고 그 기둥과 같은 야곱이 죽고 나서 가장 두려워했던 사람들은 르우벤부터 시작해서 그의 형제들이었습니다. 그 형제들이 요셉에게 한 일을 생각해 보면 이들이 두려워할 만한 이유가 분명합니다. 요셉을 팔았고 죽이려고 했고 그 모든 것들이, 그 기억들이 요셉의 머리에 다 기억되어 있습니다. 이 형제들이, 형제들이 요셉이 자기들에게 어떻게 할지 두려웠던 거예요. 자신들이 과거에 했었던 그 악행들을 생각해 보면 복수할 수 있고 또 그 합당한 처우를 할 수 있다는 그 생각에 형제들은 두려워했을 겁니다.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 앞에 또 형제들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신의 고난 받은 것이 민족을 위해서, 자신의 형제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용하셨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당신들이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형제, 형들이 나에게 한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은 선한 것으로 바꾸셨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러한 그의 고통과 고난을 하나님의 선함이라고 요셉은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상황과 이러한 과거의 그 악행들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하나님은 선하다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요셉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고 민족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었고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요셉이 알고 형제들에게 고백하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선으로 바꾸신 것이다. 여러분들이 악으로 나에게 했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인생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선으로 바꾸셨다. 하나님께서 민족을 살리셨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들 또 저도 여러 가지 가슴을 찢을 수 있는 그 고통 가운데 있는 여러 가지 아픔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선하시다 말할 수 있느냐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며 섭리하신 하나님께 향해서, 우리를 향해서 가지신 선하신 뜻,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그것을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좋은 일이든 고난의 일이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이겨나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 가운데 한치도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바깥에 우리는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모든 자세가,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자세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가는 여러분들의 도구, 하나님의 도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마태복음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많은 참새보다 여러분들이 귀하다. 그 어떤 것들보다도 여러분들이 귀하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나니. 하나님께서 계획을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정을 하셔서 여러분을 부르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기업이 되었다 말씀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섭리는 선한 뜻을 우리에게 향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선한 뜻으로 일하고 계시니 그 모든 일하는 하나님의 일 가운데는 우리가 늘 좋은 것으로, 이익되는 것으로, 참된 것으로, 선한 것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알고 믿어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인자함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다는 것이죠. 또 이 인자함이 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만 우리에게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인자함은 영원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언약에 기초한 하나님의 불변의 사랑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 인자하심, 하나님의 그 은혜, 어, 히브리어로 헤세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헤세드지만 여기서 너그러운 두터운 사랑, 하나님의 은혜, 사랑, 이것으로만 어, 국한될 수 없고 조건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언약에 기초한 하나님의 불변의 사랑이 그 헤세드, 인자하심에 있다는 것이죠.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 육 절에 보시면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계명을 잘 지켜 행하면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다. 조건이 무엇입니까? 계명 안에 있고 그 계명을 지켜 행하는 모든 자에게 그렇게 은혜를 베풀어 주겠다는 것이죠. 중요한 진리는 하나님의 언약의 사랑은요, 한결같고 변함이 없고 변, 빈틈이 없는 것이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자에게만 그것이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사람들에게 다 주어지는 것입니다. 또 이유도 없이 또 목적도 없이 그렇게 주어지지 않는, 주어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것이 왜 그러냐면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시면 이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혼인잔치의 비유를 하시면서 임금이 자기 아들을 위해서 어, 손님들을 모으죠. 그래서 길거리에 막 보내서 사람들을 모으게 합니다. 그런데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한결같이 그 초청에 거절을 합니다. 이에 임금이 또 길가에 시장으로 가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권하여서 자리를 강권해서 자리를 채웁니다. 그렇게 급하게 채워진 혼인식장 안에 보니까 그 왕이 보니까 예복을 입지 않는 한 사람이 보인 겁니다. 그래서 너는 왜 예복을 입지 않았느냐라는 말에 아무 말도 하지 않지요. 그래서 어, 그 임금이 그 수족을 결박하여 바깥 어두움에 내던져지리라 이렇게 하고 마쳐집니다. 여기서 예복을 입지 않는 사람은 오늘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초, 구원의 그 초청을 받았고 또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입니다. 불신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러 온 사람이고 또한 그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고 또 하나님께 예배하려고 하려고 모인 사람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예복을 입지 않았다는 것은 그 거룩의 옷을 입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식에 합당한 옷을 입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불신자가 아니라 믿는 사람이며 그에 합당한 합당한 열매를 맺지 않는 사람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 안에 있는 또 합당하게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영원토록 인자하심이 영원토록 그들에게 베풀어 주실 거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사 절과 오 절을 보시면 어, 오 절과 육 절을 보시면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고통을 받는 사람, 힘들어하는 모든 사람이 무엇을 하고 있느냐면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 부르짖음 가운데 그 마음 가운데 있는 하나의 생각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여호와는 내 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내 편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팔 절도 그렇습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다. 이, 사, 이 찬양하는 이 사람이 어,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있고 부르짖고 있고 또 그러한 모든 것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부르짖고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문제를 만나면 여러 가지 생각이 있습니다. 이 고난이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 이것으로부터 벗어날 방법이 무엇일까? 간구합니다. 또한 불의한 방법을 사용해서라도 우리는 이것에 벗어나고자 합니다. 사방이 다 막혀 있는 그 가운데 어떻게, 어떻게든 자신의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무엇이냐면 사방이 다 막혀 있으면 하늘을 보십시오. 하늘이 열려 있다는 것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기억을 하십시오. 우리에게 두려움을 없앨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기만 하면 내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이 사라질 것입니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여러분들, 사람과 사람들 관계에서 또한 나라와 나라의 관계에서 내 편이 누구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그 승패가 달라집니다. 제가 어릴 때 게임을 하더라도 누구와 내 편이 될 것인지를 생각했습니다. 그 사람이 내 편이 되면 반드시 이긴다는 생각으로 어떻게든 그 아이를 내 편으로 만들려고 했던 어린 시절의 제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두려움이 없어지려고 하면 내 편이 누구인지를 보고 그것이 누구인지를 알 때 내 마음에 두려움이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남유다 왕 여호야김을 기억을 해보십시오. 어느 나라를 힘, 어, 붙들어야 될지 생각을 했습니다. 고민을 했습니다. 두려워했습니다. 어느 나라와 손을 잡는 것이 가장 좋을까? 늘 고민을 했던 왕이 여호야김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애굽을 손잡았고, 아, 이것이 아니다 싶어서 다시 바벨론을 붙잡았습니다. 결과가 무엇이냐면 이 바벨론이 오히려 남유다를 치는 그 결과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세상에 그 어떤 것을 붙잡으려고 했지만 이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또 다른 것을 붙잡는 그 왕의 모습을 보면 우리의 모습도 똑같습니다. 이것이 나에게 좋은 것인가 붙잡을 수도 있고, 아, 이것이 아니다 라고 버리고 또 다른 것을 붙잡고 또 다른 것을 붙잡고, 그런 어리석음의 모습이 나의, 나에게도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 그 어떤 힘보다 물질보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된다면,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된다면 얼마나 큰 힘이 될까? 이러한 믿음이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들의 신앙 가운데 불같이 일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는, 또 확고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자기의 편으로 만드는 것이죠. 하나님이 여러분을 도우시도록 그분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또 담대하며 용기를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된다는 것, 또 하나님께 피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께 피하며 하나님이 나의 편이라는 것을 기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말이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것을 늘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두려움이나 걱정이나 염려, 이 모든 것들을 떨쳐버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선하시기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싫은 것이든 고통스러운 것이든 선한 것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섭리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따라가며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팔십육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밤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교회 앞에 광고드립니다. 어, 새벽 기도회 또 수요예배, 금요예배 모두 영상 예배로 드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어, 기도 부탁드립니다. 어, 또 나머지 광고는 어, 우리 교회에서 보내드리는 교회 문자를 통, 어, 확인해 주시고 또 거기에 따라서 어, 예배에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도드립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 교통하심의 은사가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주의 백성들 삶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